평생의 치아 건강을 좌우하는 어린이들의 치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십니까? 치과 가기 싫어하는 어린이들을 위한 눈높이 치아사랑 배움터를 오산시 보건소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겨울방학에 어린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참여하는 치아사랑 배움터에서는 튼튼하고 건강한 치아를 오래 간직할 수 있는 구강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잇솔질의 올바른 방법을 교육한 뒤 적색의 치면 착색제를 치아에 바른 다음 앞서 배운 잇솔질 방법으로 치면 세균막 검사를 합니다. 검사를 통해 치태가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이 구별되는 것을 어린이들은 매우 흥미롭게 살펴봅니다. 간단한 시술의 불소겔 도포는 어린이 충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불소겔 도포는 불소 트레이를 일 분 이상 문 뒤 제거하며 불소겔 도포 효과를 위해 한 시간여 동안 물을 마시거나 음식을 섭취할 수 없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성장기 아동을 대상으로 충치를 예방하고 아동 스스로 구강 건강관리 능력을 길러주는 이번 사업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주 이 회 실시하며 사전 예약제에 의해 무료로 교육하고 있습니다.